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 사셨습니다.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사신 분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움이 생길 겨를이 없겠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요? 날마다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겨 사는 훈련을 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겨 있다는 것보다 주님께 더 가까이 있는 모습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따뜻하고 넓은 품 안에 안겨있는 묵상을 많이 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더 가까워지지 않겠냐 말입니다. 저는 기도하면서요, 그런 능력을 깨달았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한다는 거, 주님의 품에 안겨 있다는 것은 나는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겠다는 고백과 같은 거예요. 그렇게 오직 주님 품에 안겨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도 더 친근하고 빠르게 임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이 나를 안아주신다. 머리가 아플 때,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용기를 잃어버렸을 때, 죽고 싶을 만큼 힘이 들 때일수록 더 하나님의 품을 묵상하고 그 품에 파고들란 말입니다. 하나님 품을 떠나서 먼 곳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 능력을 달라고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 주의 품에 안겨서 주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